안녕요.
안녕하세요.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 토익에서 엘씨 강의하고 있는 지원쌤입니다.
네, 우리 열강을 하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짤강 진행하도록 할 건데 오월 이십팔 일 파트 사가 어려웠다.
네, 맞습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었죠.
하하, 오케이.
음.
그리고 소개해 주세요.
오, 오, 와우,
우리 미친토익 열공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몇 점이었다고?
육백구십이요.
육백구십. 몇 점 오른 거야?
오,
이백이십 점.
이백이십 점이 오른 친구입니다. 우리 열공 미토커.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확실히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합니다.
음,
이번 달도 화이팅! 자, 우리 만점 갑시다. 실제로 우리 미친 토익에서 구백구십 만점 나온 저기 예, 불라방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도 이런 동기부여, 아, 나도 할 수 있다.
음,
미친 토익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한 개 커트라인 가주요.
와우.
어, 그래서 다 맞거나 한 개 틀리거나 그러면 이제 또 선물이 좋아질 거고.
음,
음, 근데 만약에 알았어, 한 개까지는 냠냠 치킨 앙!
좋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두 개부터 틀리면은 노비도장 찍히고 그래도 미안하니까 햄버거
오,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치킨일까요? 햄버거일까요?
치킨.
오, 자신 있다.
예, 치킨 자신 있다. 파트 원, 미국 발음, 영국식 발음 여러분도 함께 이 구백십 점 친구와 대결. 출발.
Flat tire.
Flat tire.
하나, 둘, 셋.
펑크난 타이어.
그쵸? 평평한 타이어니까 구멍, 그 바람이 빠진 타이어. 다음.
Mop.
Mop.
하나, 둘, 셋. 아우!
대걸레질하다, 대걸레.
오.
네, 다음.
Shaking hands.
Shaking hand.
하나, 둘, 셋.
악수하다.
악수하다. 이거, 이거, 이거.
네.
다음.
Pedestrian walkway.
Pedestrian walkway.
하나, 둘, 셋.
보행자 도로 산책.
그쵸? 보행자의 뭐 도보, 어, 보도, 통로 같은 거죠. 음, 다음.
Prune.
Prune, 동사입니다.
하나, 둘, 셋.
어렵긴 해. 가지를 다듬고 가지를 필요 없는 걸 쳐내다.
아.
틀린 개수 적고 있나요?
아니요.
벌써 두 개인데?
<laughs> 두 개인데.
어, 큰일이네.
자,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그래도 끝까지 저녁 다 합시다. 출발.
Light bulb.
Light bulb.
하나, 둘, 셋. 그렇죠.
전구. 다음. 오, 일단 두 개 틀렸고요.
<laughs> 파트 원에서 파트 원에서 아, 할 수 있다.
아, 이거 파트 원 못 봤나 이거? 할 수 있다. 파트 투. 열공이. 출발.
Loading dock.
Loading dock.
하나, 둘, 셋.
하역.
하역장, 짐 같은 거 싣고 내리고 할 때 그런 약간 큰 주차장처럼 생기는 그런데. 다음.
Part.
Part.
하나, 둘, 셋.
부속 부품, 뭐 부분. 다음.
Degree.
Degree.
하나, 둘, 셋.
도.
뭐 온도 할 때 뭐 twenty degree도 있고 학위 뜻도 있고.
어. 그렇죠.
다음.
It's working fine.
It's working fine.
하나, 둘, 셋.
그거 잘 작동이 돼가 될 수도 있고 뭐 잘 진행되고 있어가 될 수도 있고 뭐.
오케이.
다음.
Payroll report.
Payroll report.
하나, 둘, 셋.
급여 보고서.
그렇죠. 급여 경리 보고서. 사람들 월급 관련하는 거. 다음.
Publish.
Publish.
하나, 둘, 셋.
출판하다, 출간하다.
오호.
다음.
Have a break.
Have a break.
하나, 둘, 셋.
휴식을.
그렇지. 휴식을 취하다. 잠깐 쉽시다 할 때. 다음.
Retirement party.
Retirement party.
하나, 둘, 셋.
은퇴.
은퇴식, 은퇴 파티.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오.
중요한 단어 생각해야 된다, 우리.
예. 예.
다음.
Intersection.
Intersection.
하나, 둘, 셋.
교차.
그치! 교차로. 다음.
Conference call.
Conference call.
하나, 둘, 셋.
화상회의. 전화회의. 화상회의.
또!
고르세요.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화상회의.
아, 두 개 중에 하나였는데.
전화회의지. 비디오, video conference call이나 뭐 이게 비디오 뭐 그런 게 나와야 화상회의지만 어쨌든 어쨌든 그래도 노비는 예약이 돼 있다.
<laughs> 음, video call.
출발. 어, 일단 틀린 게 적었죠? Part three 출발.
Rearrange.
Rearrange.
하나, 둘, 셋.
재정렬.
재배치, 뭐 다시 일정을 잡다. 이건 문맥에 따라 좀 뜻이 많아요.
네.
다음.
Patio.
Patio.
하나, 둘, 셋.
야외 테라스.
발코니, 테라스 같은 야외 공간. 다음.
Take on.
뭐 take on your responsibility 이런 거 할 때 뭐에 관해서 take. I will take on. 그렇죠.
오.
떠맡다, 담당하다. 다음.
Estimate.
Estimate.
하나, 둘, 셋.
너무 중요해.
견적.
견적, 견적서지만 사실 추정치 뜻도 있고 추정하다 뜻도 있고 뜻이 겁나 많은 아주 중요한 단어. 다음.
The information is missing.
The information is missing.
하나, 둘, 셋.
그리워.
정보는 누락되어.
정보가 누락됐다, 빠져있다, missing.
오.
다음.
Rate.
Rate.
하나, 둘, 셋.
요금.
요금 이런 뜻도 있고 뭐 비율 뜻도 있고 뜻이 많습니다.
오.
다음.
Artwork.
Artwork.
하나, 둘, 셋.
미술적.
그렇죠? 예술 작품, 예술품. 다음.
Availability.
Availability.
하나, 둘, 셋.
이건 뭐 뜻이 많아. 뭐 이용 가능성, 사람의 availability는 시간이 있는지 여부, 물건의 availability는 뭐 출시했는지 여부.
음.
다음.
Sculpture.
Sculpture.
하나, 둘, 셋.
조각.
조각, 조각품, 조각상. 다음.
Please help yourself.
Please help yourself.
하나, 둘, 셋.
너 스스로.
도와라 이러면 안 돼. 네. 좀 어렵긴 한데 이게 먹을 것과 함께 많이 쓰긴 하는데요.
따. 네, 그렇죠.
왜 음식을 퍼주는 게 아니라 여기 다양한 음식들이 있고 접시에서 마음껏 떠가세요.
음.
Please help yourself.
마음껏 드세요.
근데 이것이 먹을 것뿐만 아니라 여기 막 스티커가 있어. 가져가도 돼요? Oh, help yourself. 내, 내가 신경 쓰지 않을 테니까 마음껏 뭐 원하는 대로 해. 이런 느낌으로 정말 많이 쓰이죠.
네.
먹을 것과 이번에 기출에 나왔고. 다음. 틀린 개수 적었죠?
네.
큰일 났네. 파트 사 출발.
Chili.
A chili.
하나, 둘, 셋.
이건 알지.
아유,
네.
살살.
아, 유출되었습니다.
네, 쌀쌀한. 예, 뭐 이거야 뭐. 다음.
Utility cost.
Utility cost.
하나, 둘, 셋.
수업 때 엄청 강조한대.
공, 공기업 비용, 수도 비용.
그쵸? 공과금, 수도, 전기, 가스 같은 공기업의 공공적인 비즈니스에 대한 요금이니까 공과금.
네.
다음.
Address.
Address, 동사.
하나, 둘, 셋.
동사 뜻.
연설하다.
뭐 연설하다 뜻도 있고 해결하다, 처리하다 뜻도 있고 보통 address the problem, 문제를 해결 이럴 때 많이 쓰이죠.
음,
해결하다. 다음.
Humidity.
Humidity.
하나, 둘, 셋.
습기.
습기, 습도, 명사입니다.
음,
Humid가 형용사고요. 다음.
Pass around.
Pass around.
하나, 둘, 셋.
나눠주다.
쭉 패스, 전달해, 나눠줘. 그렇지. 다음.
Go over.
Go over.
하나, 둘, 셋.
목적어로 뭐 보고서 같은 거나 많이 나오죠.
오, 그렇죠.
검토하다, 훑어보다. 다음.
Track.
Track, 동사 뜻.
하나, 둘, 셋.
추적.
추적하다. 다음.
Couch.
Couch.
하나, 둘, 셋.
Couch potato. 소파, couch.
어, 그렇죠.
다음.
Run an advertisement.
Run an advertisement.
하나, 둘, 셋.
광고를 운영.
광고를 돌리는 거니까 광고를 내다, 광고를 싣다라는 뜻으로 advertisement. 영국 발음 겁나 중요하고. 다음.
Take longer than expected.
Take longer than expected.
하나, 둘, 셋.
예상했던 것보다 오래 걸린.
그쵸? 예상보다 오래 걸린다.
네.
유후!
오, 좋습니다. 불러주세요.
틀린 개수.
두 개, 하나,
파트 일 두 개.
앞에 좀 넘겨줘봐요.
하나, 영.
예.
와,
세상에 미안해 내 맘 알지. 전 정했어요.
아, 마음이 안 좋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해야죠.
아, 또 이게, 이게 처음 출연했죠?
네.
요 긴장돼서 좀 그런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긴장되나요?
네.
<laughs> 구백 점.
긴장돼서 그런 거다.
음.
가장 중요한 단어 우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중요한 단어가 정말 많았죠. 이게 다 실제 뿅뿅 기출에 나온 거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한번 해주도록 할까요? 잠깐만, 잠깐만.
하나,
갑자기 까먹었어.
하나, 둘,
됐나요?
예.
하나, 둘, 셋. Address.
Rate.
저는 address the problem, 해결하다, 처리하다.
어,
동의어 troubleshoot. 그리고 또 뭐 remedy, combat. 동의어가 굉장히 많고 문제를 맨날 해결을 해야 돼. 그리고
저 rate가 좀 요즘에 또 좀 중요하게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예, 요금이라든지 가격 이런 것들 좀 듣기 또 어렵죠.
음, 뭐 room rate,
그래서 꼭 기억해 두시고.
총정리. 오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 원 출발.
네. Flat tire,
Flat tire,
mop,
mop,
shaking hand,
shaking hand,
pedestrian walkway,
pedestrian walkway, prune,
prune, light bulb,
light bulb,
Loading dock.
Loading dock.
Part.
Part.
Degree.
Degree.
It's working fine.
It's working fine.
Payroll report.
Payroll report.
Publish.
Publish.
Have a break.
Have a break.
Retirement party.
Retirement party.
Intersection.
Intersection.
Conference call.
Conference call.
Rearrange.
Rearrange.
Patio.
Patio.
Take on.
Take on.
Estimate.
Estimate.
The information is missing.
The information is missing.
Rate.
Rate.
Artwork.
Artwork.
Availability.
Availability.
Sculpture.
Sculpture.
Please help yourself.
Please help yourself.
Chili.
Chili.
Utility cost.
Utility cost.
Address.
Address.
Humidity.
Humidity.
Pass around.
Pass around.
Go over.
Go over.
Track.
Track.
Couch.
Couch.
Run an advertisement.
Run an advertisement.
Take longer than expected.
Take longer than expected. 까지 미친토익 현강, 불라방, 녹화, 인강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월이라 좀 공부를 많이 안 하지 않을까 했는데 또 현강, 불라방 또 많은 분들이 또 빡세게 공부하겠다고 왔는데요. 어떻게 좀 쉬었다 왔더니 다시 오랜만에 공부하려니까 힘들죠?
네.
우린 어떨까? <laughs> 우린 괜찮아요.
화이팅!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네, 열심히 또 우리 짤강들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시험 끝나면 난이도 같은 거 또 커뮤니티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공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 이따가 햄버거 냠냠 보내줄게.
햄버거.
안녕요. 시작. 안녕요.
안녕해요.